정말 오랜만에 그 국산 에스프레소 머신을 사업을 시작하신 업체에 왔어요. 콘스탄트라고 지금 국산 커피 머신과 그라인더를 직접 개발하셔가지고 이번에 서울 카페쇼에 갖고 오셨어요. 그라인더에 대한 일단 기본적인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그라인더 같은 경우에는 날 저희가 직접 가공해서 만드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그라인더 모타 저희가 전부 다 만들었어요.
네.
근데 그라인더 모타 같은 경우에는 BLDC 모타예요.
BLDC 모타.
BLDC 모타다 보니까 속도 조절이 돼요. 그래서 원두를 300rpm, 뭐 500rpm, 뭐 600rpm, RPM으로 뭐 같은 원두를 가지고 갈았을 때 완전히 다른 맛이 나와요.
그렇죠.
네, 그거는 한번 체험을 한번 해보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모타, BLDC 모타다 보니까 드라이브까지.
네.
요게 이제 그라인더에 들어가는 요렇게 해서 개발이 된 거고.
네.
그라인더를 개발하려다 보니까 시중에서 파는 모타가 우리한테 맞는 게 없어요.
네. 아.
그래서 모타까지 개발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 요게 축소가 돼서 요게 커피 머신에 들어가는 BLDC 모타, 모타 드라이브.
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그라인더 날까지, 그라인더 날은 77mm.
77mm로.
77mm.
77mm로.
네.
날도 아예 그냥.
날도 저희가 다 전부 다 만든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시면, 메뉴에서 제가 들어가시면 이렇게 해서 내가 그라인더 RPM을 내 맘대로 조절할 수가 있죠. 그러면 세팅을 3개 정도 세팅을 해서 내가 마음대로 RPM 조정한 걸 갖다 끄집어내서 쓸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러면 나가시면 그라인딩을 할 때 여기 RPM이 나 표시가 돼요. RPM 나오고, 그 다음에 RPM을 너무 빨리 놓으면 한 1.6초에도 한
네. 그렇죠.
그렇게만 막 너무 빨리 나오는.
너무 빨리 나오죠.
네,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저희가 적정 수준에서 RPM을 막아 놓을 거예요.
네.
그러면 소비자가 더 올려주세요 하면 올리는 거를 들어가서 올릴 수 있게 만들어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커피 머신 같은 경우에는 보일러가 총 하나, 둘, 셋, 네 개, 그룹 보일러까지 다 해서.
그러니까 지금 일반적인 하이엔드 머신처럼 스팀형하고 이제 일종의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슬레이어나 스피릿 같이 이제 좀 뭐랄까 이 group head형 dual 보일러가 따로 있어요.
스팀 보일러, 그렇죠. 그렇죠.
이 두 개용 들어가는 보일러가 있고, 또 여기를 온도 조절을 유지하기 위해서 또 보조 히터가 또 들어가 있어요.
조절을 할 수 있는 히터가. 네네네.
그래가지고 뭐 구조상은
그래서 네, 그렇게 됐고 전기는 저희가 그래서 다른 요 정도 머신들은 전기가 한 5kW 정도, 6kW 정도 쓰잖아요.
네. 네. 6kg에서 7kg까지.
네, 저희가 3kW.
3kg요?
네.
오.
3kW 정도밖에 사용 안 합니다.
오.
그래서 온도 조절은 내가 마음대로 들어가서 그룹 보일러 온도 조절 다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스팀 온도도 제가 125도 맞춰놨는데 좀 약하면 130도까지 올릴 수 있고, 그렇다고 해서 저게 그룹 스팀 온도가 올라간다고 해서 그룹 온도로 나오는 온도를 뭐 올라간다거나 변형이 전혀 없다.
네. 네. 네.
이런 것들이 좀 장점이죠. 온도 조절할 수 있는 건 다 들어가서 스팀 온수 그룹 1, 그룹 2 전부 다 조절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추출 요 추출초 싱글 뭐 이렇게 맞추는 거는 요게 입력되는 거를 그대로 불러오는 거 정도. 이 기능들은 그냥 다 있는 거예요.
기능은 다
네. 자동 청소를 요거 두 개 눌러서 자동 청소도 되지만 내가 그냥 디스플레이 들어가서 하고 싶다 그러면 들어가서 자동 청소해서 이쪽 그룹만 한번 터치 on 하면 청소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pre-infusion, infusion은 전부 다 여기 들어가서 세팅하시면 돼요.
네. 나오는 거고.
요거는 저희가 프로그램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야 돼서 요 조금 더 업그레이드해서 시연하는 걸 보여드려요.
네.
나머지는 다 비슷합니다. 뭐 카운터라든지 뭐 내가 추출한 게 몇 도에 몇 얼마만큼 뽑았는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날짜, 시간 뭐 이런 거는 다 내가 다 맞춰줄 수 있는 거고, 나중에 그래프도 나오고 그 다음에 infusion 되는 것들, pre-infusion 되는 것들 이런 것들 다 볼 수가 있는 거죠.
내용은 뭐 큰 의미는 없으니까. 그럼 정식 지금
요게 지금 인증 들어가 있어요.
아, 전파 인증 들어있구나.
네. 그러니까 커피 그라인더 같은 경우에는 KC하고 CE는 인증이 다 나 있고, 요거는 지금 인증이 들어가 있고 그 상태입니다.
네. 아, 그 내년 아마 상반기 정도는 돼야 돼.
내년 중반기 정도는 네, 이미 들어가 있기 때문에.
중반기 정도. 아, 이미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네. 그렇게 해서 부품 세 가지 빼놓고는 전부 국산입니다.
훌륭합니다.